쌈짓돈으로 명품 좀 사봅니다. 밸류 이십오의 김광민 연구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번에 말씀해주신 경남스틸이 그 다음날 상한가까지 갔단 말이에요.
예.
네, 참 장도 안 좋은데 굉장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은 엘오티베큠을 가지고 나오셨는데 최근 반도체 부문이 이렇게 호황을 이루면서 수혜주로 부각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렇습니다. 그, 뭐, 오, 올해 초반부터 이제 지속된 삼성전자, 하이닉스 굉장히 주가가 좋았죠. 왜냐면 반도체가 호황, 최대 호황기를 지금 도입기에 들어왔다 이런 것이고, 또 그에 발맞춰서 삼성전자가 반도체 관련 사업에 십구조 원을 더 추가 투입을 하겠다 이런 말이 하면서 관련된 뭐 장비 업체, 부품 업체 큰 폭으로 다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엘오티베큠도 그에 발맞춰서 상승을 보여줬는데, 그나마 뭐 다른 종목들, 뭐 많이들 아시는 뭐 유진테크나 프롬서티, 뭐 삼식 티에이치케이 같은 정말 큰 상승을 준 종목보다는 아직까지는 어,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저평가된 종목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검증을 좀 해봐, 해봐야 되죠. 실적과 재무구조도 튼튼한 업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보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이게 진공 펌프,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그 반도체든 태양광이든 그 주요 핵심 부품을 만들 때는 다 진공 상태에서 다 이렇게 핵심 그 부품을 조립하기 마련이거든요.
네.
그러면 그때 가장 중요한 진공 펌프를 이제 엘오티베큠에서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진공 펌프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 세 개 그 회사가 독점 과점을 하고 있거든요. 당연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엘오티베큠이고 뭐 유럽에서 하나, 미국에서 하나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국내는 독점이고 전 세계적 과점 삼십 퍼센트 시장을 독점하고 과점하고 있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앞으로의 그런, 어, 전망 성장성은 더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 그렇다면 이제 실적, 말씀하신 실적 부분이 가장 중요할 텐데, 뭐 다른 반도체 기업들이 그랬던 것처럼 작년까지는 반도체가 굉장한 비수기였거든요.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여러 업체들이 다 적자에 허덕이는 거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찬가지로 엘오티베큠도 작년까지는 이렇게 실적이 매출은 꾸준히 나왔지만은 실적 그렇게 영업이익 쪽에서 좋지가 않았는데, 작년에 이제 드디어 turnaround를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천구 년에 삼백팔십억 매출을 올리고 영업이익 십구억, 당기순이익이 십육억인데, 여기서 이제 한 살펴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이, 어제 일 분기 바-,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얼마를 했냐면은 일 분기 매출이, 어, 백팔십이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을 십구억을 했어요.
음.
이천팔 년 한 해 동안 영업이익을 십구억을 했는데 올 일 분기에 이미 영업이익을 십구억을 했고, 지금 이 분기 실적 예상으로는 제가 살펴본 걸로 이십이억 정도까지 가능하고, 이천십 년 올 한 해는 매출 칠백억에 영업이익 칠십억, 당기순이익 구십억 정도라는, 이건 turnaround 정도가 아니라 큰 폭의 실적 상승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근데 뭐 다들 아시는 것처럼 바-, 반도체 호황은 보통 삼 년 정도 이어지기 때문에 지금은 도입기라 볼 수 있기 때문에 이천십일 년에 더 좋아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측면에서 보면은 지금, 어, 오늘 종가 기준으로 시가총액이 오백육십억 정도인데 올해 당기순이익을 구십에서 백억 정도 본다면은 지금 반도체 관련 이런 아이티 전자부품 피이알 평균 퍼가 다 십이에서 십오, 뭐 많은 건 이십까지 주는데 지금 육이 채 안 되는 저평가 구간이거든요.
음. 네.
그래가지고 그 점에서 한번 보신다면은 지금은 아주 매수 적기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굉장한 실적 때문에 가지고 나오신 것 같은데요. 재무 구조상도 굉장히 튼튼한 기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전략 세워서 이 종목 가져가면 되겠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예, 그 매수하시고 적정 가격 같은 거는 차트를 보시면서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뭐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이제 반도체 관련 그 특히 이제 장비 업종들이 큰 폭 상승을 하면서 엘오티베큠도 좀 발을 맞춰가는 모습이었는데, 근데 어느 정도 이제 박스권에 갇혀 있는 모습이 이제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하다가 이제 드디어 이제 그 박스권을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일단은 매수권은 지금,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무슨 진공펌프, 아니 그 북한 관련 핵융합 관련해가지고 테마를 타서 오르는 모습 보여주다가 다시 이제 약간의 조정을 보여줬는데, 지금 뭐 현 주가도 매수가 가능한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정도는 부담 없이 내 포트 비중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거를 이제 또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그 지난 일 년 동안에 위에 매물대가 지금 거의 없는 상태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시세를 준다면은 전고점이었던 장, 이천칠 년에 주었었던 이천칠 년이 이제 반도체 호황기였고, 이천팔 년, 구 년이 또 비호황기였고, 또 다시 호황기 도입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는 최소한 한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까지는 갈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지금 이천칠 년간의 비교도 안 되는 반도체 호황기가 올 것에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일 년 이상을 보신다면은 저는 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주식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 주에도 엘오티베큠 종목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